로마서 6장 1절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뇨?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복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율법의 역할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고 범죄가 넘치도록 해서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죄가 더한 곳에는 은혜가 더 넘쳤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에게 질문을 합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는 것이라면, 그리고 우리의 죄가 많을수록 은혜가 더 넘치는 것이라면, 우리가 더 죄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더 은혜를 베푸시도록 하는데 일조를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죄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게 하는 촉진제가 아니라 오히려 그분을 진노케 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죄 가운데 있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죠. 로마서 6장부터 8장까지의 가르침은 이러한 질문에 대해서 바울이 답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므로 그 부분은 그리스도인이 죄 가운데 있는 것이 가하냐는 문제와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 거기서 벗어나서 의를 행할 수 있는가를 다룹니다. 그런데 이 구절에서 제기하는 질문은 오늘날에도 흔하게 사람들의 마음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면서 어떤 선도 어떤 의도 행할 수 없다고 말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위시하여 성경 곳곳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의를 행하는 것에 대해서 봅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 것, 곧 믿음에 기반하여 살 것을 말할 뿐 아니라 의인이 그렇게 행하는 것이 곧 의로운 행위임을 말합니다. 의인이 믿음으로 의를 행하는 것은 바리새인이 의를 행하는 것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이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하므로 우리는 그것을 주의해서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